안녕하세요. 오늘 두산에너빌리티고요. 자, 지금 이 자리 많이 버거우실 겁니다. 기존에 18,000원대 여기서 매수하시고 원금 회복은 도대체 언제 하는지 제가 잠시 후에 이분들 한 분 한 분 정보 드릴 거니까 반드시 보시고 세력들은 또 어떻게 이거 가지고 주가 장난을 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 잡아야 되는 이유가 있고요. 어떤 호재가 기다리고 있으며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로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 추가 매수 하실 분들은요. 어디에서 자리 잡아야 수익이 조금 더 극대화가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모두 모두 좋습니다. 자, 지금 원전 협력을 기대하기 위해서 자, 지금 어떻습니까? 영국을 찾는 경제사절단. 자, 지금 보고 계시고요. 자, 지금 원전 설비 해외 수주액이 무려 8천억이 넘었습니다. 자, 지금 우리나라 기술력이 정말로 좋기 때문에요. 자, 원전 수주 한 곳이 정말로 많아요. 뭐 폴란드라든가, 자, 지금 중동 이런데. 자, 그래서 이게 지금 팡팡팡 터질 날이 머지 않았고요. 자, 지금 두산은요, 자회사 이 원전 수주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은요, 정부에서도 지금 원전 사업을 굉장히 밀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이 되기까지 했습니다. 해상 풍력 발전 시스템. 자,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요 두산은요, 지금 현재 조금 주가가 밀리는 것 같아도 이게 점차적으로 가시화가 될 날이 머지 않았기 때문에요. 계획들 그리고 수주건들 이런 것들이 하나 둘씩 터져 나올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되면 주가는 엄청나게 달릴 거고요. 여러분들 지금 안과 밖으로 지금 경제시장 그리고 지금 증권시장, 정치시장이 굉장히 뜨겁죠. 여기에 지금 한 분 한 분 요 공매도 제도 개선 이후에 재개가 된다면 요 청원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난주에 벌써 60%대에서 점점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주식부 장관 이 채널이요. 거의 10,000명이 넘어서 2만 명이 지금 육박하고 있거든요. 구독자가. 여러분들이 지금 한 분 한 분 여기에 지금 힘을 좀 실어주시면 이거 굉장히 빨리 마감이 될 겁니다. 꼭 좀 힘을 실어주시고요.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모든 주체 상환기간 90일로 확정을 하고요. 전산화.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아직도 지금 전산화 안 돼 있습니다. 담보비율 130%. 자, 그리고 계좌 조사 처벌하고 신고 포상금 제도까지 이렇게 지금 중요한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 지금은요, 나달갱이 같이 흩어지면 안 되고 지금은 뭉쳐야 될 때입니다. 자, 이게 공매도가요, 내년 6월까지 지금 한시적으로 금지는 되어 있습니다만 예외 조항건들이 지금 있잖아요. 증권 투자자, 기관 투자자 이런 사람들 때문에. 자, 그래서 완전 금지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지금 이렇게 힘을 모아야 됩니다. 소리를 이제는 크게 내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요, 이거 굉장히 힘을 좀 모아주시고 윗번호로 동의라고 여러분들 좀 한 분 한 분 다 써서 보내주세요. 우리 장관 채널 지금 구독자 2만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10,000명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써주셔도 이거 굉장히 빨리 끝날 겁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도와주시고, 자, 그럼 이제 두산에 대해서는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 대안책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주가라는 거는요, 오늘처럼 조금씩 빠질 때가 있으면 분명히 오를 때도 있거든요. 우리는 이 자리 확률이 높은 곳에서 점을 딱딱 찍고 가면은요, 이 종목 가지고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잠시 후에 매수, 매도, 목표가, 현실적인 대안책을 드릴 거고요. 개인들은 알고 싶지만 알 수 없는 이런 컨퍼런스 콜이라든가 엠바고, IR, 자, 이런 것들은 종사자가 아니면 좀 알기가 힘들죠. 모든 내용은 제가 다 무료로 챙겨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어차피 채널 키우려고 들어왔기 때문에요. 다른 거 필요 없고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모든 자료는 다 무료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외에도 10일 안에 150% 급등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3개월 안에 900% 급등이 예상이 되고 있는 2차 전지 중에서 바로 리튬 광산주를 제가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최근에 상한가를 가면서 지금 여러분들 폭등 자리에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 정보가 좀 확실해야 되겠죠. 삼성이라든가 그리고 NH, 한화 이런 대증권사에서 엄청난 양으로 지금 매집이 들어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고요. 뜬 소문이 아니고요. 실제로 큰 호재와 그리고 재료가 임박한 곧 터지기 일보 직전인 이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유와 근거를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기업은요, 무려 2년 전에 시총 2천억 정도의 중견기업이었습니다. 자, 2년 전에 이제 호주, 미국, 캐나다, 자, 여기에 있는 광산에 진출을 한다는 이런 사업 계획안을 발표를 합니다. 자, 그래서 리튬 광산들만 골라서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하겠다, 이런 계획이 발표가 되면서 리튬 캐파를 늘린다라는 얘기도 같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 자, 돈 냄새를 잘 맡는 외인이나 기관들이 가만히 안 뒀죠. 무려 80에서 100조가량 터트려 주면서 주가를 단박에 한 800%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2년 만에 이제 다시 외인이나 기관들의 물량을 다 좀 털어내고요. 다시 2조 원 정도의 거래가 터지면서 100%로 주가를 폭등시킨 다음에 현재는 한 40% 정도의 주가가 물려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우리한테 곧 기회라는 겁니다. 자, 지금 전 세계 리튬 상위 매장 지금 호주하고요, MOU 계약을 최근에 맺었고요. 자, 지금 전 세계 중국, 대항할 수 있는 이런 기업이 바로 포스코홀딩스가 되겠습니다. 리튬 사업을 하고 있는 포스코홀딩스밖에 없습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에 감히 대항을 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 되겠고요. 국내 유일 리튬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곧 여러분들 네이버 공시, 뉴스, 기사 이런 데서 지금 터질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오늘 터질지, 내일 터질지, 다음 달에 터질지 이렇게 지금 대기를 기다리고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알죠. 터지고 나서 이 자리에서 물론 잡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알죠. 잡고 나면 바로 우두두두 떨어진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를 잡고 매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상이 나오고 지금 여러분들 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 자리에 지금 있기 때문에요. 자, 이 종목 받고자 원하시는 분들 적정 매수가가 얼마인지, 최종 목표가가 얼마인지, 보유기간은 어느 정도로 해야 내가 수익을 이마만큼 먹을 수가 있는지, 자, 지금 윗 번호로 문자로 리튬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10일 안에 150% 이상, 그리고 3개월 안에 90% 이상 수익을 가져갈 종목 윗 번호로 리튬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보유기간 얼마, 그리고 외인기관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제가 다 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실적인 우리는 대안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요거 잠시 후에 여러분들 제가 거래 보고서 챙겨드릴 거고요. 대외비기 때문에 꼭 혼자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재료를 가지고 미래 전망, 상승, 하락하는 내용도 꼭 한번 봐주시고요. 기업의 컨퍼런스 콜 공시 엠바고 반드시 확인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주가라는 거는 오를 때가 있고 분명히 빠질 때가 있다 그랬죠. 이 가장 확률이 높은 자리를 찜하고 간다면 손실은 최소화, 그리고 수익은 아주 많이 극대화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총 주식수에다가 외인 기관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계산이 되면 여기에서 1차, 2차, 3차 매수 매도 목표가를 뽑아내는데요. 여러분들은 그냥 아무 생각도 고민도 하지 마시고 이렇게 써드린 가격대로만 똑같이 따라만 오셔도 예상보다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제가 아침마다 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단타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루에 적어도 10% 이상 수익 나는 종목 한 달이면 200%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자, 시드머니는 일단 많이 투자하지 마시고요. 100만 원 또는 50만 원부터 투자를 한번 해보시고 첫 달은 빠르게 100만 원을 가지고 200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가면 6개월 차는 1,700만 원으로 3,400만 원의 수익이 만들어지거든요. 이때부터는 여러분들 제2의 월급처럼 생각을 해주시고 다달이 1,000만 원씩 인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누가 참여를 해주시면 좋으냐. 그동안 손해가 정말로 많아서 everyday 복구하고자 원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이분들은 한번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나갔던 요 이글벳 그리고 지금 중앙백신이라는 종목이 각각 29.98%, 자, 그리고 28.57% 지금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단타 이벤트 들어오시면은요, 다른 방에 들어가지 마시고 이런 종목을 매일매일 잡아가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제가 매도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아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런 게 전부 다 장 전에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면 9시가 되면 여러분들 바쁘시잖아요. 출근하시고 일에만 매진하시면 되겠고요. 장 끝나고 그때 계좌 오픈해보시고 주변에 친구분들 계시면 연락 같이 주세요. 제가 정보 공유 같이 할 거고요. 자, 지금은 현재 2차전지 지식들이 넘쳐나고 있는 시대죠. 여러분들 지금 방송 여기저기 보시면서 들은 내용이 정말로 많지 않습니까? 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어때요? 결론은 같은 얘기를 하는 건데 내가 이렇게 판단이 좀 안 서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조금 흘렀더니 좀 잊혀진 내용도 많고 2차전지 재료 재활용 미래 캐파 산업전략 호재 수주 공시 다 한번 여러분들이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이거를 가지고 공부하실 생각 하지 마시고 눈으로 보시고 알고 거래하신 분, 모르고 거래하신 분 오늘부터 수익 차이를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서점에서 2만 원 주고 살 수 있는 책이 아니거든요. 자, 윗번호로 배터리의 배라고 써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관련 내용 모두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현실적인 대안책을 우리가 지금 다 손에 넣었으니까요. 지금부터는 쫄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여유 있게 매수자리 매도자리 잡아가시면서 수익은 좀 짱짱하게 챙겨가는 거고요. 자, 아까 두산 자료 받고자 원하시는 분들은 두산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보내주시고 오늘도 끝까지 성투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면서 제2의 제3의 에코프로 찾는 분들 많이 계시죠. 다음 히든 종목 또한 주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워렌 버핏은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두가 노리는 종목에 투자를 하면 아주 비싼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자, 이런 말을 했었고요. 넘지 못할 2m의 장대를 넘으려고 애쓰느니 차라리 내가 넘을 수 있는 30cm 막대를 주위에서 찾아보겠다. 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나갈 종목 눈치 좀 빠르신 분들은 캐치를 하셨을 겁니다. 모두가 노리는 종목이 아니라는 거, 아주 비싼 대가를 치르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자, 어떤 종목이냐? 2023년 대시세 종목이고요. 이름하여 지갑이 두둑해지는 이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제 곧 연말이죠. 여러분들. 돈 쓸 일이 정말로 많죠. 자, 이거를 여러분들 비상금, 그리고 지금 나는 집 보증금 올려줘야 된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용돈이 없다 하시는 분들, 자, 각별히 잘 한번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대시세 종목은요, 333 법칙이라고 제가 써놨죠. 1년에 3종목이 나옵니다. 한번 시작을 했다 하면 최소 3개월은 상승을 하고 상승이 나온다. 최소 3배 이상은 갑니다. 최소.
자, 그러면은 최근에 자, 예전에 나갔던 이런 종목들의 특징을 한번 볼게요. 메이저 세력이 최소 2년 이상 매집을 한 금양, 한미글로벌 저가 대비해서 무려 700% 이상 상승한 이력이 있고요. 한미글로벌 저가 대비해서 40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메이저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매집을 한 흔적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조건은 이렇습니다. 역대급의 거래량이 또 한 번 터지고 마는 게 아니고 계속적으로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빨간봉 보이시죠? 연이은 빨간봉. 한 번 터지고 파란봉 나오고 한 번 터지고 파란봉 나오고 퐁당퐁당이 아니고요. 계속적으로 지금 빨간 매집봉의 흔적이 보여지고 있죠. 자, 지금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여력이 있고 거래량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700% 저가 대비 상승했고 400% 저가 대비 상승한 한미글로벌 두 종목 보고 계시는 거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조건은 이겁니다, 여러분들. 역대급 재료와 재료의 지속성. 자, 재료가 한 번 터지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자, 금양 보세요. 누가 뭐래도 2차 전지 지금 강자가 됐죠. 작년에 금양 4,000원, 5,000원 할 때부터 자, 이 종목 감히 잡주라고 불렀던 분들이 정말로 많거든요. 자, 이분들 얼마나 배가 아프시겠어요. 그죠? 자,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오를 줄 몰랐죠. 자, 한미글로벌 누가 뭐래도 네옴시티 대장주입니다. 자, 그리고 우크라 전쟁 재건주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재료가 계속적으로 터져 나오고 있고 역대급 재료와 재료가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언제라도 세력들은 이걸 가지고 주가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좌지우지할 준비가 충분하게 되어 있는 그런 종목들이고요. 자, 이렇게 지금 대시세 조건 세 가지를 다 갖춘 종목이 되니까 여러분들 기대를 좀 많이 해주시고요. 자, 금양, 한미글로벌 수익 보시고 나서 이제 이렇게 인증도 많이 해주셨어요. 이거 이제 남의 돈이 아니고요. 내 돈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 거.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증권가에서 알고 있는 사람만 암암리에 조금씩 사부작사부작 거래가 되고 있는 종목이고요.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다 알고 이런 종목이 아니에요. 자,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다 아는 삼성 좋죠. 이 종목. 한전 좋죠. 자, 근데 이거 지금 매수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을까요? 좋은 종목이지만 힘들어요. 손해 안 보면 그냥 다행이죠. 자, 그래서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모두가 노리는 종목이 아니고요. 증권가에서 조용하게 암암리에 사부작사부작 거래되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이제 공시 터지고 뉴스 나오고 기사 나오면 이제는 이 종목 비싼 데서 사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굉장히 바닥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 모두가 노리는 종목 아니고요. 모두가 모르는 종목이고 투자를 하면 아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 글하고 반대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나갈 거냐? 자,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서 윗번호로 대시세 라고 세 글자만 써서 빠르게 보내주세요. 제가 지금부터 빠르게 잡게 해드릴게요. 지금부터. 자, 그렇게 해서 올해 여러분들 지갑 좀 두둑해지고 보증금 마련하실 분, 용돈, 그리고 비상금 모두 다 필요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지금 물가 장난 아니고요. 연말 돈 쓸 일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자, 그래서 이 종목으로 도움 한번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